이렇게 오돌토돌 곰보처럼 못생긴 이것이 곰보배추입니다. 곰보배추는 대한민국에서만 자생하는 특용식물로 배추처럼 생겼으나 비릿하고 독한 냄새가 나서 김치로 먹지 못합니다. 이렇게 입에 곰보 자국이 빽빽한 곰보배추는 이름부터 사람들에게 심한 천대를 받고 푸대접을 받는 풀로 천박하고 못생겼다고 해서 곰보배추, 못난이 배추, 문디배추, 몽둥이 배추라고 부릅니다. 또한 이 곰보배추는 한겨울 눈 속에서 볼 수 있다고 해서 설견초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곰보배추의 정식 명칭은 꽃 모양이 마치 뱀이 입을 벌린 모습과 비슷하다고 하여 배암차즈기라고 합니다. 곰보배추는 예로부터 여지초, 설견초, 만병초, 뱀배추와 같은 다양한 이름으로 불리기도 했습니다. 전국 어디에서나 흔하게 자라는 강인한 생명력을 가지고 있는 곰보배추는 한겨울에도 푸른 잎이 얼어있는 상태로 땅바닥에 납작 웅크리고 있다가 날씨가 조금이라도 풀리면 다시 살아나는 생명력이 아주 강한 풀입니다. 곰보배추는 초여름까지 무성하게 자라다가 한여름이 되기 전에 말라 죽는데, 그런데 뿌리는 땅속에서 살아있다가 늦가을에 다른 풀들이 말라 죽으면 그때 다시 새파랗게 싹을 틔워 한겨울을 보냅니다. 여름에 죽고 겨울에 다시 살아나는 강인한 생명력을 가진 곰보배추는 잎, 줄기, 뿌리 등 모든 부위에서 비릿한 냄새가 나고 특유의 쓴맛이 있어서 예전부터 아무도 먹지 않는 쓸모없는 풀이었습니다. 이 곰보배추가 케이블 방송을 타면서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지기 시작했습니다. 한국농업방송 NBS 역전의 부자농부 전남 담양편에서 곰보배추를 활용해서 연매출 8억 원을 올린 최미경 씨를 방송해 화제가 되었던 풀이 바로 이 곰보배추입니다.
염증 완화, 세포 노화 억제, 천연 항생제 역할을 해주는 만병초인 곰보배추를 기르면서 인생이 달라져 부자 농부로 거듭난 최미경 씨의 성공 비법은 곰보배추였습니다. 이렇게 못생기고 비릿한 냄새 때문에 쓸모없는 풀이 탁월한 약효를 지닌 최고의 신약입니다. 옛날에 명의가 산삼, 녹용, 웅담, 우황보다 더 귀중한 약초가 만병초라 했는데 그 만병초가 바로 이 곰보배추입니다. 곰보배추는 플라보노이드, 사포닌, 시니그린, 에우카포놀린, 페놀성 정유성분, 불포화 지방산들이 들어있습니다. 민간에서는 예로부터 곰보배추를 독한 기침, 천식, 폐, 기관지 등 독한 질병을 치료하는 약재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곰보배추는 늦가을부터 초봄 사이에 채취하는 것이 좋은데 특히 겨울철에 자란 것이 약효가 탁월하며 초여름에 꽃대가 올라온 것은 약재로 사용하지 않습니다. 곰보배추는 전초를 포함한 뿌리 전체를 캐서 약재로 사용합니다. 곰보배추에는 사포닌과 플라보노이드 성분이 다량으로 들어있어 기관지 질환을 개선시켜주고 가래, 기침, 천식, 비염, 만성 폐질환 치료에 도움이 됩니다. 곰보배추는 온갖 항생제를 써도 잘 낫지 않는 기침과 천식을 치료하는 데 좋으며 최고의 선약으로 칭송받을 만큼 기관지 질환에 탁월한 효능을 가진 천연 항생제입니다. 곰보배추는 아무리 독한 기침도 멈추게 하는 효능이 있고 수십 년 동안 독한 천식을 앓고 있는 사람들을 치유했을 정도로 천식을 치료하는 데 아주 탁월한 효능을 보입니다. 특히 독감으로 기침이 몹시 심해서 잠을 제대로 잘 수 없을 정도로 끊임없이 기침을 하던 사람이 곰보배추를 달여 마시고 거뜬하게 나았을 정도로 이 곰보배추는 모든 기침과 가래, 천식의 최고의 으뜸가는 약재가 바로 이 곰보배추입니다. 오래전부터 해소, 천식, 기관지염에 잘 듣는 전통약재로 많이 사용해 오던 풀이 바로 이 곰보배추입니다.
곰보배추의 효능이 누리꾼들에게 관심을 받고 있는 것은 케이블 방송 MBN의 천기누설 프로그램에 곰보배추의 효능이 소개되기도 했습니다. 이 방송에서 한 사연자는 퇴행성 관절염 진단을 받은 뒤 곰보배추로 건강관리를 했다고 했습니다. 이승남 가정의학과 전문의는 곰보배추가 관절 건강에 좋은 이유는 곰보배추에 들어있는 항염작용을 해주는 시니그린 성분과 활성산소를 제거해주는데 도움을 주는 플라보노이드 성분이 다량으로 함유되어 있기 때문에 관절 건강을 지키는 데 도움이 된다고 설명했습니다. 관절염은 잘 낫지 않는 고질병으로 중년 이후 노인분들에게서 많이 발생하는 염증성 질환입니다. 곰보배추에는 항염작용을 하는 시니그린 성분과 활성산소 제거에 탁월한 플라보노이드 성분이 다량으로 들어있어 관절염 증상을 개선시켜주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곰보배추는 통증 완화에도 좋습니다. 곰보배추는 두통, 생리통, 신경통, 치통 등 각종 통증을 완화시켜줍니다. 농촌진흥청 국립농업과학원 이성현 박사는 골관절염 실험 모델에서 연골이 얇아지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이런 환자들을 대상으로 실험한 결과 곰보배추를 먹였을 때 연골 조직이 정상으로 회복되었다고 말했습니다. 곰보배추의 효능 중 또 하나는 항암작용에 탁월하다는 것입니다. 곰보배추에 들어있는 시니그린 성분은 발암물질을 제거합니다. 한국식품연구원 발표에 따르면 곰보배추에 들어있는 시니그린 성분이 대장의 염증을 완화시킨다는 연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이 시니그린 성분은 곰보배추의 겉잎보다 속잎에 무려 3배 정도가 더 많이 들어있습니다. 곰보배추는 혈당 조절에도 탁월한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곰보배추는 당뇨병 환자분들이 꾸준하게 섭취하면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됩니다. 전라북도 완주군에 살고 있는 함춘애 씨는 2500평 되는 땅에 배추가 아닌 곰보배추를 키우고 있습니다. 젊은 시절부터 당뇨로 고생했던 함춘애 씨는 곰보배추가 당뇨에 탁월하다는 효능이 있다는 것을 알고 곰보배추를 직접 키우기 위해 귀농해서 곰보배추를 키우고 있습니다. 본인이 키운 곰보배추를 꾸준하게 먹고 당뇨병을 완치한 함춘애 씨는 이제 곰보배추의 전도사가 되었습니다. 곰보배추는 첫눈을 맞고 나면 뿌리와 줄기 사이가 보랏빛으로 변해 영양과 상품 가치가 더욱 높아집니다. 이때 이 곰보배추를 채취해서 사용하면 효능이 제일 좋습니다. 곰보배추에는 플라보노이드 성분이 들어있어 우리 몸의 신진대사를 활성화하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해주며 면역력을 강화시켜줍니다. 농촌진흥청에서 곰보배추를 대상으로 성분을 분석한 결과 생리활성 효과가 입증된 플라보노이드 등 페놀 화합물이 다량으로 들어있다고 밝혔습니다. 곰보배추에 들어있는 플라보노이드 성분은 몸속의 유해산소를 없애고 세포의 손상을 억제해주며 피부를 재생시켜주는 효능이 있습니다. 또한 곰보배추는 항염작용 및 살균작용이 있어 피부에 생긴 염증을 가라앉히고 아토피와 같은 피부질환 증상도 개선시켜줍니다. 곰보배추는 피부질환 개선에 탁월하다는 효능이 입증되어 지금은 곰보배추 추출물을 화장품 원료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곰보배추는 성질이 서늘하고 맛은 쓰며 비릿하고 독성은 없습니다. 곰보배추는 아직까지는 특별한 부작용은 알려지지 않았지만 일부 체질에 따라 가벼운 두통, 현기증, 상복부 불쾌감, 오심 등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장기간 복용했을 때 체질에 따라서 약간의 부작용이 나타날 수 있으니 3개월 정도 섭취하면 2개월 정도 쉬었다가 다시 3개월 정도 섭취하는 것을 권장해 드립니다. 곰보배추는 진하게 달인 물로 동동주를 담가 마시거나 식혜를 만들어 음료수 대용으로 마시면 먹기가 한결 좋습니다.
곰보배추를 물로 달여 마실 때는 대추와 감초를 조금 넣어 달여 마시면 약간 비릿한 냄새가 나지만 먹을만 합니다. 곰보배추는 뿌리를 포함한 전초 전체를 초겨울부터 초봄 사이에 채취해서 말려 약재로 사용하며 때에 따라서 신선한 것을 약재로 사용합니다. 말린 곰보배추 9에서 15g을 물 1리터에 달여 하루 3번, 식후에 종이컵 한 컵씩 마시면 됩니다. 아니면 말린 것을 곱게 가루내어 티스푼으로 한 스푼씩 하루에 2번, 아침 저녁으로 식후에 먹거나 환으로 만들어서 먹어도 됩니다. 비릿한 풀냄새가 싫으면 효소로 만들어 마셔도 좋습니다. 흑설탕과 뿌리를 포함한 곰보배추 생초를 1대1로 버무려서 항아리에 넣고 어둡고 바람이 잘 통하는 곳에서 1년에서 3년 정도 숙성해서 발효 음료로 마시면 아주 좋습니다. 곰보배추는 3년 이상 숙성 발효시키면 약효는 더욱 좋아집니다. 오늘은 호흡기 계통의 천연 항생제로 최고의 신약이자 천하의 으뜸 명약인 곰보배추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